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주 예수님, 주 앞 한전 안녕이니라. 오, 주 예수님, 주님 주인간이 어떤 영 안에서 주님의 임재 안으로 주 예수님 들어갑니다. 주님의 보임피를 위하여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오, 주 예수님. 시편 백십구 편 오십사 절. 제가 나그네로 사는 이 집에서 주님의 율례들은 제 찬양 노래가 되었습니다. 제가 나그네로 사는 이 집에서 주님의 율례들은 제 찬양 노래가 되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오 절 말씀. 저는 주님의 법도들을 읊조리며 주님의 길들을 존중하렵니다. 아멘. 저는 주님의 법도들을 음, 읊조리며 주님의 길들을 존중하렵니다. 주님의 법도들을 읊조리며, 아멘. 주님의 길들을 존중하렵니다. 우리는 말씀을 기도로 읽는 것을 회복한 것에 대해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로 읽는 데까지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말씀을 기도로 읽는 것을 회복한 것에 대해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로 읽는 데까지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살기 위해 진정으로 살아있는 말씀으로 적셔지기를 갈망한다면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이 추천한 실행을 따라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단지 생각에서 온 지식에 의해서가 아니라 노래하고 찬송하는 것을 포함하여 우리의 영에서 나온 온갖 지혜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도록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는 것에는 말씀을 읊조리, 읊조리고 누리는 것이 포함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는 것에는 말씀을 읊조리고 누리는 것이 포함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찬송할 때 말씀을 숙고하고 읊조리고 누리게 되며 그 결과 말씀이 우리를 적실 수 있는 더 많은 기회를 주게 됩니다. 아멘. 어, 주 예수님, 우리가 단지 말씀을 읽기만 한다면 우리가 읽는 부분이 우리 안으로 스며들어와 우리의 존재를 적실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노래하고 특히 말씀을 찬송한다면, 아멘, 말씀을 향하여 보다 완전히 우리의 존재를 열게 되고 말씀이 우리 속에 스며들어 우리를 적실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하고 찬송할 때 우리의 목소리와 생각과 마음과 영을 훈련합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하고 찬송할 때 우리의 목소리와 생각과 마음과 영을 훈련합시다. 우리가 적은 시간이라도 말씀을 노래하는 데 사용한다면, 아멘. 우리는 내적으로 말씀이 우리를 채우고 적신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자연스럽게 우리는 그리스도를 살 것입니다. 아멘. 나그네로 사는 이 집에서 주님의 율례들은 제 찬양 노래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법도들을 읊조리며 주님의 길들을 존중하렵니다. 아멘. 우리가 적은 시간이라도 말씀을 노래하는 데 사용한다면 우리는 내적으로 말씀이 우리를 채우고 적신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자연스럽게 우리는 그리스도를 살 것입니다. 우리의 상태가 정상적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올 때마다 도움을 받고 많은 축복을 얻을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께서 숨을 내신, 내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숨입니다. 이뿐 아니라 하나님의 체언이신 주 예수님은 직접 말씀이라 불리셨습니다. 따라서 말씀이 오는 것은 하나님께 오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존재 전체를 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하고 실질적이며 살아있고 빛을 비추는 이유입니다. 우리 안에 방해하는 문제가 전혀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올 때, 하나님의 말씀이 올 때마다 복을 얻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에게서 무언가를 얻고자 필사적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장애물이나 방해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사로잡고 차지하는 어떤 특정한 죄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다른 한면에서 어떤 특정한 죄가 우리 마음에 은밀히 존재하고 있고 우리는 주님께서 그것을 처리하시는 것을 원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감추어진 죄는 우리가 말씀의 복을 얻지 못하게 만듭니다. 주 예수님, 우리는 감추, 감추어진 죄를 주여 처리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복을 얻기 원한다면 우리는 가장 먼저 마음을 처리해야 하고 절대적으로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돌이켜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처리하고 주님과 우리 사이에 부정적인 것들을 처리한다면 우리의 상태는 정상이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말씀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성경은 다른 어떤 책보다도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자신을 겸손히 낮추어 자기 확신과 자기 가신을 버릴 것을 요구합니다. 말씀이 올 때 우리는 주님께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기를 배웁시다. 주님, 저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저는 무언가가 저를 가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저는 주님과 저 사이에 무언가가 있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 사이에 아무것도 없게 해 주십시오. 이것은 우리의 기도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또한 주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여야 합니다. 말씀이 올 때 우리는 어떠한 자기 확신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감히 우리와 주님 사이에 문제가 없다고 가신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도 우리, 우리와 주님 사이에 수많은 문제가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겸손히 낮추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교만한 이들을 대적하시나 겸손한 이들에게 은혜를 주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우리가 말씀이 올 때 자신을 겸손히 낮추지 않는다면 말씀에서 큰 도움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오 주 예수님, 아멘. 오 주 예수님, 주여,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은 시와 찬송과 영적인 노래들로 서로 가르치고 권면하고 우리의 마음에서 은혜로 하나님께 찬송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도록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도록 하는 한 가지 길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도로 읽는 것에 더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로 읽고 찬송하는 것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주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는 것에는 말씀을 숙고하고 읊조리고 누림으로써 말씀이 우리를 적실 기회를 더 많이 얻도록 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말씀을 노래하고 찬송하는 것은 우리의 영을 훈련하고 그 영 안에서 이끌리는 타고난 길입니다. 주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하고 찬송할 때 우리는 어떤 곡이든 심지어 자신이 즉흥적으로 만든 곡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테일라. 우리는 매일 말씀을 노래하고 찬송하는 습관을 세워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노래하고 찬송할수록 우리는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 속에 스며들며 우리를 신성한 요소로 적시도록 더 많은 기회를 얻게 합니다. 그럴 때 자연스럽게 우리는 그리스도를 살 것입니다. 매일 우리는 다음과 같은 생명의 원칙들에 따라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안에 살아있는 말씀으로 살아있는 말씀으로 계신 그리스도께 나아가기를 실행해야 합니다. 이럴 때 그리스도께서 그 영에 적용된 말씀으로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말씀하시어 우리 안에 그분 자신을, 주님 자신을 주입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신성한 빛의 내적인 비침과 신성한 생명의 공급을 받기 위해 반드시 우리의 전 존재를 주님께 열어드려야 합니다. 아멘. 주 예수님, 주님께 열어드립니다. 가장 많이 변화를 체험하는 사람은 주님께 전적으로 열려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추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주님에게서 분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반드시 처리해야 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주님 앞에 자신을 겸손히 낮추어 자기 약신과 자기 가신을 버리고 주님의 긍휼과 은혜를 얻도록 주님을 앙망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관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해야 하며 우리의 전 존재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하고 찬송하며 읍조해야 합니다. 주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도록 허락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숨으로 가득 채워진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교회의 하락에 대한 신성한 해독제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히 장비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주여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거주하도록 허락하게 하소서. 주 예수여, 하나님의 숨으로 가득 채워진 하나님 사람이 되게 하소서. 교회의 하락에 대한 신성한 해독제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히 장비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연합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신성한 말씀이 우리의 영과 생명이 되고 우리의 존재가 되고 우리의 삶이 되도록 오늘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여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족과 주여 지체들과 교회와 오 주여 우리의 주여 친족과 형제들과 오 주여 복음의 대상자들과 목양의 대상자들, 오 주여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주여 사람들을 주님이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님, 악한 자 사탄 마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하고 내쫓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당신의 주여 천군 천사들로 당신의 자녀들과 우리를 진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보호 아래서 생명 안에서 자라고 성숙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